입으로 풀어요. 나 남자복 없어요. 입으로 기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 남자복 없어요. 답정너가 돼버려요. 이미 답정너가 돼버렸어요. 아, 역시 난 안 돼. 이 순간부터 답정너가 돼버려요.
음,
나 원래 남자 없어도 잘 살았어. 아, 귀찮아. 안 만나. 이렇게 돼버려요.
어,
나는 이미 좋은 남자를 만나지 못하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분들은 본인 스스로도 문제가 있는 걸 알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사실 덕분TV 채널에서 생각보다 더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주제인데, 이 바로 남자복 없는 여자들의 특징이거든요. 어떤 여자들 보고 남자복이 없다고 표현을 해야 되는 걸까?
제가 지금까지 봐온 분들로 봐서는 공통적인 거는 입으로 풀어요. 나 남자복 없어요.
아, 본인이 본인 입으로 남자복 없다고?
입으로 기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나 남자복 없어요. 얼마나 살았다고.
음,
이제 20대 중반, 30대 중반 되시는 분들이 저는 왜 남자친구가 없을까요? 이게 아니라 저는 왜 남자복이 없어요?
음,
입으로 <laughs> 푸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laughs> 그런 분들 보면 마인드 자체가 나는 이미 좋은 남자를 만나지 못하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남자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기운에 맞춰서 관계를 유지하지 못해요.
아,
그리고 남자가 다가오면 또 갑자기 콧대가 높아져요. 새침 떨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네,
콧대가 높아져가지고 아, 오면 오든가 오기 싫으면 말던가 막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어, 네,
그러다 갑자기 금사빠가 돼요.
어,
<laughs> 금사빠가 되고 또 열심히 만나다가 자기 기준에 조금만 어긋나면 내가 기댈 수 있는 남자 기준에서 어긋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또 마음의 문을 스스로 닫기 시작해요.
네. 음,
그러면서 하는 생각이 아, 역시나가 혹시나가 역시나 역시 난 안 돼.
역시 난 남자복이 없어.
난 남자복이 없어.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하는 이유는 만남과 이별을 여러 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본인 스스로도 문제가 있는 걸 알아요. 본인 스스로 문제가 있는 걸 아는데 그걸 알면서 한풀 꺾어서 상대방을 맞춰주거나 이제 서로 오해가 있으면 풀 수 있는 건데 본인 스스로 꺾지를 못해요. 그런 분들은 고집이죠, 고집.
음, 음,
고집이 강한 거죠. 고집이 센 거죠.
네,
그리고 답정너가 돼버려요. 이미 답정너가 돼버렸어요. 아, 역시 난 안 돼. 이 순간부터 답정너가 돼버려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이상한 고집이 또 발동을 하는 게 뭐냐면 나 원래 남자 없어도 잘 살았어.
<laughs> 자기 합리화 시키는 거네요.
맞아요.
어,
내가 언제부터 남자친구를 만들었다고. <laughs> 그때부터 아, 귀찮아. 안 만나. 이렇게 돼버려요.
어,
<laughs> 그 고집 때문에 좀 더 좋은 관계로 발전을 못하고 이제 또다시 이별을 하게 되고 또 아, 역시 혼자가 편해 하다가 이제 갑자기 또 외로워지고 그게 또 우울증 아닌 우울증으로 오게 되고 뭐 왜 난 남자복이 없을까 또 그렇게 다시 또 순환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예를 들어서 혼자 지내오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남한테 의지를 안 하고 살기 때문에 본인이 할 줄 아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정글을 간다던가, 뭐 이런저런 뭐 못을 박는다던가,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남자친구를 만나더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를 눌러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남자들이 이렇게 막 못을 박거나 뭐 전구를 갈아주거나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걱정이 되는 거야. 잘할 수 있나?
어.
사실 나보다 더 잘하는데 남자분들은 그런 거 잘하시잖아요.
음. 네.
물론 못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잘하시는데 제대로 밖에 끼는 거야?
네.
<laughs> 이런 걱정을 너무 많이 해서 그것도 자기 기준에서 조금만 벗어나면은 하찮게 보게 돼요.
어. 음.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남자의 기를 내 기로 눌러버리는 거죠.
음.
그때부터 애교도 없어지고 처음에 좋았던 뭐 사랑하는 마음도 또 그때부터 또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이 사실 뭐 남자 복이라고 하면은 아니 뭐 남자친구나 뭐 새로운 남자가 안 생기는 게 남자복이 없다고 표현하는 것도 맞을까요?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네.
어.
남자친구가 안 생긴다고 남자복이 없다고 할 수는 없고, 남자가 있어도 뭐 예를 들어 쉽게 말해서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손대는 사람들, 그렇죠.
데이트 폭력? 네.
데이트 폭력 그런 걸 자주 겪는 분들도 남자복이 없다고 할 수 있고, 그런 거죠.
음. 지금 근데 이제 앞에서는 이제 계속 문제점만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내 마음을 좀 내려놔야죠.
음.
좀 맞춰줄 줄도 알아야 하고, 그 사람에 맞게, 내 기준에 맞게 남자를 만나는 게 아니라 그 남자에 맞게 한 번쯤은 내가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무속적인 방법도 뭐가 있나요? 그 남자 계속 뭐 데이트 폭력한 남자만 만나요. 맨날 도박하는 남자, 뭐 술에 빠져 사는 남자 이런 남자만 만나는데 이런 남자 안 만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무속으로?
그런 분들만 계속 만나는 거는 나에게 일단 부정이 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치성을 드리거나 아니면은 뭐 정화를 시켜주는 초어 발원을 하거나, 그리고 아니면 부적을 들고 다니거나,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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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기운을 계속 정화시켜줘야죠.
음.
한 번 그렇게 만나는 분들은 계속 만나게 돼요.
계속 그런 남자들만 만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일단 내가 기분이 우울하니까 정말 밝은 기운의 남자를 만날 수가 없어요.
아.
끼리끼리 논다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친구들만 끼리끼리 노는 게 아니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도 끼리끼리 만나게 되거든요.
음. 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이해가 좀 되네요.
예.
아.
그러니까 쉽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른들이, 이거 좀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저희 엄마가 저 어렸을 때부터 하던 말씀이 뭐냐면, 너는 놀려면 큰 물 가서 놀아라 그랬어요.
네.
제가 이제 저쪽 옆 동네에 살았었는데, 거기서 있지 말고 네가 언제부터 여기서 살았냐. 커피를 마셔도 서울 가서 커피 마시고 술을 마셔도 서울에 좋은 데 가서 큰 데 가서 마셔라. 막 이랬었거든요.
음.
근데 조금 약간 같은 맥락이 아닐까 싶어요.
어,
세상을 더 넓게 볼 수 있고 더 좋은 사람들도 만날 수 있고, 너무 한정적인 곳에서만 하니까 다 같은 사람들만 보는 거예요.
음, 아, 음,
좀 내 생활 반경을 넓혀도 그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남자복 없는 여자들의 특징, 말로 구업을 짓지 마세요. 내가 이 생활에서 조금 벗어나고 싶다면 좀 더 넓은 곳으로 나가십시오. 감사합니다.